천천히 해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 해, 천천히. 중심 맞춰. 천천히 해, 쉬면서 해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상대 이 점 들어갔어. 아, 천천히.
대민아, 목 밀어, 목. 왼손으로 목. 목 밀어.
천천히. 자, 남은 프레임.
프레임 세워. 팔 프레임 세워.
상대 사이드 신나 지금. 움직여야 돼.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움직여. 뒤로, 옳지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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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프레임, 프레임. 프레임 살려야지. 자, 안 방한다. 자, 백 조심. 자, 초크 조심하고. 초크 조심. 초크 조심. 자야, 천천히. 아, 시간 많이 남았어. 상대 백에서 안 내려온다. 이제 뻐긴다. 옳지, 천천히. 옳지, 천천히, 천천히. 자, 백방어하고 초크. 초크 조심. 자, 조심. 초크 방어하고 털자. 상대 털자. 앞으로 털자. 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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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자. 옳지. 트라이앵글. 오케이. 자, 이 분 남았다. 천천히.
와.
자, 침착하게.
베이스볼장인.
상대 트라이앵글 또 노린다 지금. 로프 초크 조심. 상대 팔꿈치. 그쪽 말고. 팔꿈치.
명수야 나이스.
<clears throat> 상대 팔꿈치.
얘를 잘 아파.